자, 그러면은 요 마을 관광 한번 살짝 돌아볼까? 여기가 방금 나온 데가 기숙사지, 그러니까? 여기 지도 볼 수 있나? 숙소, 책방, 예배당, 부티크, 무기, 분교는 왼쪽으로, 촌장, 베이커리, 라디오국이 여기도 있구나. 낚시하는 데는 저렇게 물고기 표시로 있고, 민간은 서브 퀘스트 있는 것 같고, 일단 빨간 느낌표가 전부 다 메인이랑 연결되어 있는 것 같고, 오른쪽으로 나오면 또 밖으로 싸돌아다니고 그래야 되는 건가? 아, 지금은 못 나가는 건데. 라마르주로 이어지는 방면. 그래서 그러면은 마을 한번 쓱 둘러봐야지. 아, 진짜 쬐깐하다. 분교까지도 이렇게 가면 금방인 거 아니야. 아, 이 여가 시설 먼저 보자고. 여기 목 지나가네? 알았어, 그럼. 에이. 하나하나 둘러보자. 먼저 책방. 체스를 저렇게 두고, 뭐 책방이라기보다는 거의 보드게임 방인데. 카네기 책방. 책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놀잇감도 취급하고 있는 것 같아. 뭐랄까 세련된 가게군. 혼잣말을 저렇게 하는 건데. 서점에서는 각종 도서 아이템 및 액세서리 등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또 일부 도서는 구매하면 도서노트에 자동으로 등록되고 언제든지 내용을 읽을 수 있습니다. 자동으로 등록. 저번 적에서는 읽어야지 등록이 됐었는데. 그렇군만. 여긴 또 나중에 다시 오기로 하고, 일단 느낌표 박혀있는 시설들 먼저 쭉 보자. 여기는 뭐야? 부티크, 라팡. 아하, 진짜 옷가지들 있는 거구나. 미씨 인형 엄청 크네. 저게 폼이고. 저거는 그거 아니야. 돼지 갑자기 이름이 기억이 안 나. 이스에 나오는 거. 부티크 라팡. 보아하니 개인이 경영하는 옷가게 모양이군. 남녀용 옷은 물론이고 각종 자프와 봉지 인형 등 다양한 물건을 취급하는 것 같은데, 여기서 엘리즈에게 줄 선물을 마련하는 것도 괜찮겠는걸? 아따, 동생도 끔찍이 챙겨주시는구만. 부티크에서는 옷, 신발, 액세서리, 선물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선물은 여러 가게에서 판매하며 사용하면 특정 캐릭터의 인연 포인트를 올릴 수 있습니다. 어허, 그런 게 또 추가됐네. 또 대부분의 선물은 판매 시기가 한정되어 있으니 가급적 발견한 대로 구입해둘 것을 추천합니다. 보이는 족족 사두는 게 낫겠다는 거구나 그럼. 그래서 이 돼지 이름이 뭐였더라? 아, 기억이 안 나. 뭐였더라?
그래, 피카드가 기억이 안 났네.
さてと。
알았어, 갈게, 갈게, 갈게. 뭐 이렇게 또 중얼거리냐. 아하하, 요거는 키아가 입었던 펭귄 옷 그 인형인 것 같고. 아, 피카드, 피카드. 됐어, 됐어, 됐어. 아휴, 훌륭하다. 나가자. 딴 데 보러 가자. 자, 다음은 그 옆으로. 베이커리인가? 펍이구나. 어허허. 랜디도 보이네. 펍 버니즈. 낮에 들르는 건 처음이지만 활기가 있고 분위기 좋은 가게인걸. 모처럼 이거하니 뭔가 주문하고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온 김에 막 주문한다고? 펍에서는 휴식하며 HAP, CP, assault 포인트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포인트, 그러니까 게이지 차는 건 다 회복되는 거구만. 또 가게 추천 요리를 먹으면 휴식하면서 요리의 레시피를 익힐 수 있습니다. 호호, 그런 것도 있구만. 알았어. 말 걸고 하는 거는 다음에 하고, 먹는 것도 나중에 하고. 다음 또 둘러보러 가자. 얘 뭐 얘들 이렇게 서있냐. 여긴 뭐야? 식재료, 잡화, 여수암. 와, 물고기 탁본도 있네. 이름이 뮤제였나? 뮤제 이그리트? 그래도 이번 작은 이름 외울 게 그렇게 많진 않아서 다행이네. 여수암이라 동방계 식재료와 잡화가 풍부한 듯한데. 이보게 거기 젊은이, 잠깐 여기서 얘기 좀 않겠나? 갑자기? 저 말입니까? 갑자기 말을 걸어서 미안하구먼. 덱, 새로 생긴 토르즈 제2분교의 교관님이지. 게다가 영웅으로 이름 높은 그 잿빛 기사님이시고. <laughs> 예, 뭐. 아하하, 역시 젊은데도 대단한 사나이 같으이. 그럼 역시 이걸 주도록 하지. 낚싯대인가 설마? 여기 친해진 증표를 가지고 가시게. 아니네. 커스텀 로드를 획득. 이게 뭐야? 아, 낚싯대 맞구나. <laughs> 이건 낚싯대지 않습니까? 그것도 레이크로드의 최신형 아닌지. 뭐야? 혹시 덱도 낚시꾼이었나? 뭐 동기가 낚시 황제 클럽 소속이어서 그 인연으로요. 이건 전작 1, 2에 나왔던 얘기구나. 레이크로드스타가 자랑하는 프로 angler 집단 낚시 황제 클럽이란 말이지. 참고로 난 그 옛날에 재무리아 대륙을 돌며 여행을 했는데 말일세. 그때 알게 된 인물의 인연으로 리벨의 본부를 둔 조공사단에 소속되어 있다네. 조공사단이라고요? 뭐, 낚시황제 클럽의 라이벌과 생겼세.
조공사단은 크로스벨 벽 제로 때 나왔던 거고. 옛날에는 으르렁대는 사이였지만 지금은 절차 탕마하는 사이라서 말이야. 댁에게 준 낚싯대도 최근에 레이클로드사에서 받아온 물건이라네. 그랬습니까? 하지만 역시 이런 물건을 그냥 받을 수는 없는데요. 뭐 괜찮네. 난 낚시 문화를 퍼뜨리기 위해 장래성 있는 이에게 주는 게야. 오히려 적극적으로 낚시를 해서 학생들에게도 낚시를 퍼뜨려주면 아주 고맙겠어. 취향 타는 취미를 퍼뜨리라 하네. 과연? 하긴 낚시라면 좋은 커뮤니케이션 도구가 될지도 모르겠군요. 죄송합니다. 감사히 받겠습니다. 순순해서 좋구만. 그리고 이것도 드리지. 미끼라도 주나? 낚시 수첩이랑 미끼. 수첩이 어느 정도 채워지면 와서 보여주게. 잡은 고기의 종류가 일정 숫자를 넘어가면 기념품도 마련돼 있다네. 일리브스에도 좋은 낚시 포인트가 있으니 팍팍 잡으시게. 과연 알겠습니다. 그나저나 하나에서 열까지 죄송하군요. 뭐 교관님도 가끔은 숨을 돌려야지. 그리고 우리 가게 물고기 가져다 주면 다양한 물건과 교환할 수 있으니 모쪼록 앞으로도 이 여수함을 이용해주게나. 알겠습니다. 낚시노트 개방. 낚시 이제 또 왔다 갔다 하면서 포인트 보면은 또 해가지고 기록이나 채워놔야지. 뮤제가 물음표를 띄우는데 전 무슨, 아, 물음표 있다. 아, 2년 이벤트는 이런 색깔로 띄워놓는구만. 일단 좀 더 둘러보고 인연을 이번엔 누구 걸 봐야 되는지도 잘 모르겠다. 이번엔 예배당. 가자 가자 가자. 뛰뛰뛰뛰. 되게 아담하네. 예배당 구조는 전체적으로 다 같은 것 같네. 들어와서 계단 올라가고 저렇게. 리브스 예배당, 트레스타에 있던 예배당은 거의 똑같은 규모인 것 같군. 보임으로 바빠서 제대로 들리지 못했는데 잠깐 기도라도 하고 갈까? 기도? 굳이? 옆방은 뭔데 이렇게 사람이 많냐? 아, 뭐 낭독회라도 하고 있는 것 같네. 아, 일교학교 수업? 그렇구만. 기도 됐다. 그냥 나갈래. 다음에 천천히 둘러보도록 하고. 다음은 또 어딜 가보면 되나? 일단 안쪽은 다 둘러봤고. 이걸로 웬만한 시설은 대강 다 돌았나? 대체 어떻게 해야? 이건 또 누이신지. 대놓고 저렇게 두리번거린다고. 복장을 보니 배달부 같은데 일단 안경을 써둘까? 변장용 안경을 상시 구비하고 있구만. 저기 뭔가 문제라도 있습니까?
문제랄지 곤란한 일이랄지. 저는 어느 운송회사의 신참입니다만 들어본 적 없는 배송지가 섞여 있어서 일단 토르즈 제2 분교가 대체 어디 있는 걸까요? 아니, 저렇게 크게 있는 걸 모른다고? 뭐 하긴 이제 막 신설된 곳이니까요. 그 밖에도 두 군데 불확실한 곳이 있어서요. 다른 짐도 있는데 이 상태로 찾아 돌아다니다간 도무지 다음 일이. 아, 이러는 사이에도 시간이 되게 여유 있어 보이는데? 되게 아거리네. 괜찮으시다면 도와드릴까요? 실은 제가 토르즈 제2 분교의 교관이기도 해서. 그렇군요. 도와주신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결정됐군요. 참고로 배송지가 불확실한 짐은 전부 3개였던가요? 분교 외에 어디인가요? 그러니까 하나가 물문교환소 나인발리, 그리고 다른 하나가 라디오 방송국 트리스타 방송입니다. 죄다 이름만 찾아보면 알겠구만. 간판도 다 큼직하게 걸려있는데 죄다 최근에 생겼는지 처음 듣는 이름들이라. 아, 참고로 분교 쪽은 샌디라는 사람이 수신인인 것 같습니다. 학생이구만. 과연? 그럼 그 세 군데를 제가 맡겠습니다. 그나저나 트리스타 방송이라 여러모로 일이 많았던 모양인데 여기서 그 이름을 듣게 될 줄이야. 샌디는 기숙사에는 없었던 것 같으니 우선 분교를 살펴볼까? 물물교환소라는 것도 뭐 어떻게든 될 범위일 테고. 그럼 짐은 여기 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배달물을 받았다. 아우, 호구놈. 확실히 받았습니다. 자, 그럼 저도 다른 배달해야겠습니다. 얘도 참 그러네. 그냥 무턱대고 툭툭툭툭 맡겨버린다고? 하하. 수령 확인도 해야 하니 배달이 끝나면 다시 이 역 앞에서 합류하는 걸로 해도 되겠습니까? 예, 상관없습니다. 에이, 괜히 괜히 하는 것 같은데 강제로 퀘스트가 맡겨지는 거잖아 이거는. 퀘스트 노트 개방. 퀘스트 노트에는 각종 의뢰의 경과가 자동으로 기록. 필수 마크가 붙은 퀘스트는 키 퀘스트, 전부 달성하면 메인 스토리가 진행. 이미 퀘스트이며 기간이 짧음인 것은 스토리가 조금이라도 진행하면 달성 없는 경우 있으니까 알아서 잘 다 챙겨서 해라. 빠른 이동으로 분교로. 아, 이건 살짝 어차피 지금은 맵 구경시켜주려고 뺑뺑이 돌리는 거니까 어디로 가야 될까 우선. 나인발리 먼저 가고 방송 갔다가 분교로 가면 되겠구나. 이쪽으로 먼저 가자. 나인발리. 아, 여기가 그거구나. 여기서 안에서 사람이 여기까지 나왔던 거. 멍멍이 안녕? 뭐 이 개한테 말을 걸고 있어. 들어가.
탄창 같은 것도 보이고 물품 배송지 중 하나 분명 여기가 맞을 텐데. 그나저나 이게 가게는 꽤 어둑어둑한 느낌이 드는걸.
ああ、おかしいな。
더 이상
ママから送られた RPG、ここにしまったと思ったんだけどな。
굉장한 걸 주고받네.
まだ引っ越しコンテナの中か？
뭔가 살벌한 단어가 들렸던 것 같은데.
あ、お客か？
귀엽구만.
交換やナインバリによく来たな。
교환소 진고.
玉か、薬か、なんだって都合してやるぞ。
약? 아, 회복약 이런 거. 그래서 용건이 뭐야? 아, 실은 전할 물건이 있어서 이건데. RPG인가? 사정을 설명하며 진구에게 배달물을 건넸다. 오, 이건 합법 루트로 부탁한 RF의 건유닛인가? 제법 일처리가 빠른걸? 합법을 굳이 강조해? 합법이라면 불법도 있다는 건가? 그나저나 이 가게는 대체 물물교환소인 것 같은데 대체 뭘 취급하는 거야? 음? 당연히 물건이지. 브로커니까. 손님은 나름대로 죽을 고비도 넘어온 것 같으니 일단 합격이야. 뒤쪽 루트 물건도 팔아줄게. 그리고 책임질 수만 있다면 조만간 무기 같은 것도 팔아줄 수도 있거든. 장사 좀 잘하네. 역시 너무 수상한걸. 저기 가게 주인분을 불러줄 수 있을까? 일단 얘기를 좀 들어보고 싶은데. 뭔 소리람? 진고가 주인이거든? 뭐 본점은 크로스벨에 있으니까 여기는 지점이 되겠지만. 근데 진구님이 12살이니까 너무 쉽게 보지 마시오. 크로스벨 뒷골목이라 해야 되나? 어디였더라? 구시가지 거기 있던 물물교환소인가? 여자애였어? 몰랐네. 그렇구나. 미안하게 됐다. 그러니까 암거의 루트에 기반한 브로커쯤 되려나? 여하튼 앞으로도 이따금씩 상황을 보러 오는 게 좋을지도 모르겠어. 그 집애가 맞나? 모르겠네. 물물교환소를 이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물물교환소에서는 특정한 아이템을 보다 높은 등급의 아이템이나 희귀한 아이템을 교환을 하던 거. 스토리 진행 시에 놓친 아이템도 전당품으로 진열된다. 그러니까 행여 놓치거든 와서 사라. 오케이, 됐고. 그 다음은 어디냐? 아, 방송국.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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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방송국에서는 미스티였었던 사람이 있었지. 뭐가 또 있을라나?
되게 쬐까는 것 같다 그때? 트리스타 방송 설마 여기 와 있을 줄이야. 본교의 계약으로 트리스타에서의 보도활동이 규제됐다는 얘긴 들었지만 그러고 보니 라디오국에 입사한 그 녀석은
<laughs> リーン、訪ねてくれたみたいだね。
뉘신지? 어? 뭉크.
<laughs> 折を見て声をかけようと思ってたけど、君の方から来てくれるなんてね。ようこそ、名ばかりのトリスタ放送へ。2ヶ月ぶりだね、リーン。
서브 캐릭터들을 계속 이렇게 보여주면은 기억하기는 하는데 하하. 앉아줬으면 차라도 내왔을 텐데. 그런데 나한테 뭔가 볼 일이 있었던 거지? 실은 사정을 설명하며 배달물을 건넸다. 역시 린도 여전히 사람이 좋달까. 정말 라디오의 사연거리가 끊이질 않는 남자구나. 그러니까 얘가 1편에선 기억이 잘 안 나는데 2편에서도 내전 통해서 계속 라디오 들으면서 있던 애였지. 미스티 광팬이었고. 그런 뭉크도 여전하네. 그런데 그 짐은 이건 라디오의 녹음에 사용하는 기자재의 부품이야. 워낙 자금과 인력이 부족해서 사소한 고장은 내가 직접 수리하거든. 그렇구나. 어지간히 힘든가 봐. 그런데 라디오의 엽서 담당이 이젠 감독이라니. 상당히 열심히 하는 모양인데. 뭐 그렇지. 방송 홍보 같은 건 꽤 힘들지만 천직이라고 생각하고 있어. 그런데 트리스타에선 완전히 철수한 형태가 되는 건가? 뭐 그렇지. 일단 건물 자체는 남아있지만 각 방면에서 오는 압력이 매년 늘어나고 있달까. 어찌됐건 린과 같은 동네에서 일을 할 수 있게 돼서 정말 기뻐. 나도 그래. 그런데 너한테 하고 싶었던 말이 두 가지 정도 있는데. 뭐야, 갑자기 진지해져선. 뭐 그만한 일이니까. 하나는 이 배달을 마치면 다시 예배당으로 가봐. 분명 재미난 만남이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응. 이건 또 뭔 소리 하는 거야, 이건 또. 만남이라는 거 혹시... 아이, 설마. 그리고 또 하나는 오늘 밤 트리스타 방송에서 깜짝 놀랄만한 프로그램이 시작돼. 시간은 오후 9시부터 꼭 들어줬으면 해. 알겠어. 오늘 밤에 꼭 들어볼게. 뭐, 아무튼 그래. 이래저래 시간을 빼앗아서 미안하네. 아니, 바쁘게 굴어서 내가 미안하지. 그럼 또 보자, 뭉크. 린도. 참고로 내 아쿠스 연락처 말인데.
아, 연락처 교환하고 나서 헤어졌다. 사이가 이렇게 좋았나? 뭐 나쁜 건 없었지. 자, 그럼 이제 남은 건 하나, 학교로 가면 되나? 얘는 계속 이러고 있네. 일도 안 하고. 학교 어떻게 하더라? 아, 반대구나. 띠띠띠. 이쪽 위로. 중간중간에 저기 서브 마냥 띄어있는 거 저것도 해야 되는데, 일단 여기 갔다가 배달 끝내고 다시 가보든가 하자. 어딨냐? 여기도 서브 있네. 아, 요새로 가야 되는 줄 알았네. 여기서 우회전. 공터는 아니고 뭐지? 텃밭 쪽인가 이게? 아, 텃밭이구나. 뭐하냐? 모처럼 만든 원예 공간인데 이대로 두는 건 아깝단 말이지. 좋아, 그럼 동아리 활동의 일환으로 여기를 정비해보실까? 아, 랭교관님. 동아리 활동 일환이라. 그러고 보니 티타와 함께 요리연구를 만들었다면서? 네, 그래서 여기서 꽃 말고도 야채나 과일 같은 것도 재배해볼까 했어요. 그렇구나. 괜찮은 생각인데. 링교관님도 그렇게 생각하세요? 참고로 오늘 아침에 전술가의 프레디도 요리연구에 참가하고 싶다고 하길래요. 오늘 저녁에 시험 삼아 요리를 선보여주기로 했어요. 그거 반가운 얘기인걸. 어쨌든 순조로운 듯해서 다행이다. 앞으로도 응원할 테니 모쪼록 열심히 해. 네, 감사합니다. 택배 봐야지, 택배. 그러고 보니 깜빡할 뻔했군. 무슨 일이신가요? 실은 샌디 네게 가져다 줄 게 있었거든. 사정을 설명하며 건넸다.
<laughs> 助かります。
아니, 갑자기 말을 하냐, 놀래게. 그나저나 이렇게 빨리 도착하다니. 모처럼 이관이 바로 밭손질 시켜볼까요? 그 집은 무슨 농기구인가 보지? 네, 실은 이 공간에 한참 전부터 점 찍어뒀었거든요. 그래서 본가에서 쓰던 삽이랑 원예용 가위를 보내달라 했었죠. 그렇구나. 그냥 새로 사지. 안 파나? 자, 이걸로 배달은 전부 끝났나? 슬슬 역 앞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까? 그냥 가서 이야기 걸어도 되겠지. 뭐 갑자기 메인 이벤트가 진행되거나 하진 않겠지. 2년 이벤트 이것도 좀 더 봐야 하고 서브도 봐야 하는데, 일단 가서 말 걸기 전에 세이브 한번 해두고 말 걸어보면 되겠지. 아직도 역 앞에서 알짱알짱 되냐? 맞네. 일단 세이브 저장.
됐고, 일로 다 했다. 죄송합니다. 그쪽은 이미 끝났군요. 끝나서 그런 거야? 저도 방금 끝난 참입니다. 보안이 짐은 무사히 배달해주신 모양이군요. 예, 전표 여기 있습니다. 배달 전표를 건넸다. 확실히 확인했습니다. 야, 덕분에 정말 한숨 놓았습니다. 다음엔 이런 일이 없도록 조금 더 시간을 여유를 두기로 하겠습니다. 뭐, 새로운 주소가 이렇게까지 겹친 일은 드물겠지만요. 그나저나 생각보다 빨리 도착했다고 호평이더군요. 무슨 비결이라도 있습니까? 아무래도 저희는 지문반에 소형 비행정을 쓰고 있으니까요. 어허, 그랬군요. 민간에서 비행정을 다루다니 신기하군요. 뭐, 그게 저희 전매 특허니까요. 가장 빠르게 배달해드립니다. 진심을. 모쪼록 앞으로도 카푸아 택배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배달원이 주소지도 모르는 게 말이 되냐 근데? 과연? 카푸아 택배란 말이죠. 다음에 짐을 보내거나 할 때 검토해보겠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 유명한 잿빛기사 맞으시죠? 역시 이만큼 얘기를 나누다 보니 알아차리시는군요. 예, 뭐 그런 분께서 교관을 맡고 계시다는 것도 놀라웠습니다만. 이래저래 하는 사이에 다음 현장으로 갈 시간이. 어쨌든 오늘은 정말 감사했습니다. 천만에요. 퀘스트 달성. AP와 교관 랭크? 아, 그거구나. 또 열심히 하면은 등급 올라간다 그거. 아카데미 포인트를 획득. 보고 시 AP가 규정치에 따르면 교관 랭크가 rank up. 특전을 획득. 아, 알았어. G부터 S까지. 브레이브 시드. 그러고 보니 뭉크가 배달 얘기 끝나거든 예배당으로 가라 했었지. 어쨌거나 가볼까? 그러면은 예배당 들어가면은 메인 이벤트가 진행이 될 것 같으니까 서브 깨면서 잠깐 좀 돌아보자. 할 거 다 했고 이제 한번 들어가 볼까? 누가 있나? 아, 이글학교 끝난 거구나. 이글학교도 끝난 것 같군. 수녀님 안녕히 계세요. 그러면은 얘네 수업하던 수녀님이랑 마주하게 되는 건가?
はい、さようなら。気をつけてくださいね。
누군지 모르겠는데.
아, 로진이었나? 맞네.
ふふ。よく来てくださいましたね。お久しぶりです、リーンさん。
왜 계속 서브 애들을 <laughs> 보여주는 거지? 기억해내기 힘드네. 다리 되게 길어 보인다. 뭉크 이야기를 듣고 설마 했는데 네가 리브스에 와있을 거라고는 생각지도 못했어. 둘 다 말 한마디 정도는 걸어줘도 됐잖아. 죄송해요. 바빠서 좀처럼 타이밍이 안 맞더군요. 게다가 뭉크씨도 아슬아슬 때까지 잠자코 있다가 놀려주자고 제안하시길래. 이거 참 그래도 기뻐. 이렇게 학생 시절처럼 소년일을 하고 있는 널 만나게 돼서. 저도요. 학생 시절처럼 하고 있는 널 만나서 기뻐는 뭔 소리야. 토르즈 제2분교의 교관, 자신이 결정한 길을 확고하게 걸어가고 계시는 것 같아서 학생 시절 린 씨를 멀리서나마 지켜본 사람으로서 기쁘게 생각해요. 스토커요?
ドミニオン第2位、箱使いライサンダー。それが私の正式な身分とあだ名です。
야, 이거는 전작 2를 2회차를 플레이해야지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laughs> 이걸 이렇게 보여주나?
私の身分は重騎士。ライサンダー卿をサポートする聖杯騎士の見習いになります。
아무튼 그렇다. 네가 리브스에 온 이유 어쩐지 알 것 같아. 네 소속 그 책과도 당연히 관계가 있겠지. 거기에 대해선 나중에 다시 이야기하죠. 그 책이라는 것도 검은 성서였나 뭐랬나 2회차 진행하면 나오는 거였는데 믿어주실진 모르겠지만 재회를 기대했던 건 사실이에요. 주어진 사명 이전에 그 마음의 거짓은 없습니다. 알았어. 고마워, 로진. 나도 너에 대한 협력은 아낄 이유가 없어. 다시 한번 앞으로 잘 부탁해. 저야말로요. 그 뒤 린은 로진과 연락처를 교환하고 또 다른 기회에 대화의 자리를 마련하기로 했다. 누군가 했더면은 로진을 이렇게 보여주고 다음에 또 봐, 로진. 예, 무슨 일이 있거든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아니 뭐 같은 동네에 있으면서 연락까지야. 그냥 지나가다 얼굴도 마주치겠구만. 그래, 그럼 이만.
뭐야 쟤네 싸우나? 지금부터 게임구역에서 승부하자. 안 질 테다. 책방 그쪽 가는 건가? 쓰레기 버린 거야 뭐야? 아까 그건 1학기 아이들인가? 뭐야 하스스톤이야 뭐야 저거? 이 카드는... 아, 그건 최근에 제국에서 유행하는 카드 게임인 것 같아요. 쉬는 시간마다 하더군요. 그래. 좋아. 잠깐 가져다 주고 올까? 괜찮으시겠어요? 바쁘신 건 아니지. 모처럼이니까 뒷일은 맡겨줘. 감사합니다. 그럼 또 뵈어요. 바이.